안녕!
안녕!
쎄라랑 놀기에서 쎄라예요. 오늘은
오늘은 뭐하고 놀 거예요? <laughs> 하나, 둘,
하나, 오늘은 둘, 오늘은 셋!
짜잔!
오늘은 오늘은 <laughs> 오늘은
쎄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왜 이렇게 짝짝꿍, 짝짝꿍 안 맞아? <laughs> 이게 뭐예요, 근데?
<laughs> 이게 Plush Craft예요.
이게, 음, Plush Craft? Plush Craft가 뭐예요?
음, 두고 보면 다 알 거예요.
두고 보면 알 거예요?
제가 이거 갖고 놀 때 설명해주면서 갖고 놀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알겠어요.
오케이? 여기 아, 알려줄, 여기 읽어줄게요. Fun and easy no sewing.
Fun and easy, no sewing.
No sewing. Puppy love pillow.
Puppy love pillow.
Pillow.
이게 no sewing 돼 있으니까 뭐 바늘 같은 거는 안 들어있겠네요.
네, 안 써요.
그러면
이게 바느질인데 손바느질도 않고 바늘을 아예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은 결, 애들은 위험하지 않아요. 다섯 살부터예요. 저는 일곱 살이니까 아빠는 어른이고.
오, 자, 그러면 이제 아빠가 한번 뜯어볼게요.
네.
자, 뜯었습니다.
아! 에, paper cut.
이 안에 보면 우와, pillow도 나오고,
야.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지.
음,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재료를 보여줄게요. 맨 먼저 puppy pillow. 그 다음에 색깔 종이 여기에 붙인 거예요. 붙일 수 있는 펜과 눈, 코, 입. 아니, 코는 안 들어있을 수도 있고 들어있을 수도 있고. 이게 뭐죠?
음, 잘 모르겠어요.
아, 파트 잠깐만 주세요. 여기에 여, 이 파트 있죠? 그거를 이걸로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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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네.
그거 잠깐 헷갈렸네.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예.
예, 여기 예쁜 어, 쿠션, 쿠션, 쿠션.
아니요, 제 거예요. 저 잘 때 쓸 거예요.
아, 잘 뗐을 거예요.
네.
잠깐만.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펜이 항상 필요해요.
네. 그러면
<laughs> 어, 음, 두 개 있네.
우와, 우와, 눈도 있고
귀여워.
입이에요.
이게 입이에요?
네. 아, 귀여워.
우와.
넹.
이게, 잠깐만. 그러면, 여기, 어, 쿠션 보면, 이렇게 번호가 써 있어요.
넹. 네.
번호가 일 번, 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한 일곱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아요. 아, 제가 깔게요. 자, 네, 스트롱 태권도 마신.
이게 색깔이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에 써있어요.
여기 보면,
번호는
여기 보면 번호가 써 있어요. 색깔마다. 그러니까 이 색깔, 색깔에 맞춰서, 아니, 이 번호에 맞춰서 이 색깔을
여기에 꿍, 꿍 붙여준 거예요. 이 펜으로요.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쎄라가 먼저, 어, 일 번부터, 일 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 번? 이거 맞죠? 아, 아니에요?
네, 더 진한 거, 진한 핑크보다 조금 더 진한 색깔이에요.
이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를
일 번?
일 번, 일 번이 어디 있을까요?
저, 저, 잠깐만요.
이거 이렇게 친구들도 보여주면서 해야 되니까 여기 일 번, 여기도 일 번 있고, 여기도 일 번 있고, 여기도 일 번 있고, 그쵸?
여기! 그럼 여기에 이렇게 하면 되나요?
해봐요.
네. 잘못하면 어떡하죠?
괜찮아요.
실수는 좋은 거니까.
보통 이런 장난감 보면 꼭 여분이 있더라고요.
됐다! 이게 붙여졌어요.
음,
붙였어요. 음, 재밌다.
재밌다.
펜은 나눠가서, 나눠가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빠도, 아빠 도와줄게요.
네.
네.
젓가락으로 하길래요?
응?
젓가락으로 될 것 같아요? 어, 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응? 또 내일 할까? 자, 이거 엄청 많네. 이거 엄청 많아요, 지금.
백이 있어요.
네?
아빠는 지금 글루건으로 어, 눈을 붙이고 있어요. 눈은 글루건으로 어, 붙일 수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아, 뭐야, 이, 이, 마지막 거를 붙일 거예요. 음. 마지막 완성! 야, 야, 예쁘다.
한번 친구들 한번 보여줘요. 자, 보자.
따뜻하다.
보자. 우와, 너무 귀여운 강아지가 완성됐어요. 이게 느낌이 어떤지 한번 만져볼까요? 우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렇게 좋진 않지만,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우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어, 네. 우리 너무너무 재밌게, 어, plush, plush craft를 해봤죠, 오늘. 이게 시간이 그래도 꽤 걸렸죠.
시간은 안 걸렸어요.
지금 하다가, 어, 잠깐, 잠깐 카메라 꺼놓고 엄마까지 합세해가지고 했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러니까 친구들, 어, 친구들 이거 집에서 할 때는 어, 시간 많이, 많이 걸린다는 거 생각하고 갖고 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어, 마칠까요?
아니요.
자.
저 이거 봐, 자는 걸 보여줘야 돼요. 아, 구독과 좋아요. 아빠도 구독과 좋아요.